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전 속보로 검찰에서 이재명 대표를 불구속 기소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도 예상했고 이재명 대표 또한 예상했던 일이다. 그래서 이젠 법정에서 진실을 가리겠다. 대장동 사건은 이미 팔 년 전에 불거졌던 검찰 게이트다. 결국 이건 답정 기소라는 거고요. 그러니 전혀 놀랄 일도 아니라는 거죠. 검찰의 시간이 끝나고 법원의 시간이 시작되는데 우리 민주시민들이 끝까지 힘을 합쳐야 된다 보고요. 많은 시민들 또한 검찰은 심판받아야 된다. 대장동 몸통은 방영수고 행동대장은 윤석열이다. 이런 비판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열일하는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든 흠집내기 위해 윤석열 정부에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주 사 점 오 일제로 반박에 나선 상황인데, 참고로 주 사 일제는 전세계 다른 국가에서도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도입 후 매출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 곳도 있는데 벨기에, 미국, 아랍에미리트 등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어쨌든 중요한 건 노동시간을 줄이는 쪽으로 추세가 변해가고 있는데 대통령은 주 육십구 시간 타령을 하고 있으니 이게 나라냐? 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대통령 칼퇴근 대 국민 과로사, 이런 현수막도 지금 여기저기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의 사과를 반드시 이끌어낼 거라더니 이미 일본은 수십 차례 사과했는데? 라는 태세 전환을 보여서 또 논란을 키우기도 했고요. 심지어 대법원 판결을 걸림돌 취급하는 대통령, 그렇게 법치주의 타령하더니 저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러니 전문가들도 식민지배와 강제동원의 불법성을 부정해온 일본 주장을 그대로 수용하는 거냐? 이건 돌이키기 어려운 상황을 부르는 자충수가 될 수 있다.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심지어 김대중 오부치 선언 관련해서 일본 정부 누리집엔 찾을 수 없음으로 링크가 끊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대로 그냥 방치가 돼 있었다는 건데요. 도대체 윤석열 정부는 무슨 염치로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계속 언급하는 겁니까? 결국 지 세븐 정상회의에 초청받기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은 거 아니냐? 심지어 한미일 정상회담 가능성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 한번 보자고 독도부터 시작해서 오만 가지 중대한 현안들을 다 뒤집어 놓은 거냐? 이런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러니 티케이에서조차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티케이, 기성세대, 이공삼공 등등 대부분의 국민들이 분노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참고로 김민석 의원은 일본 독도 언급을 두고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윤석열은 영토보전 헌법 의무 위반이다. 한마디로 이거는 외교부 장관을 넘어서 대통령 탄핵도 반대하기 어려운 사안이란 거고요. 일제에 감사하자는 천공친일 사상의 노예들 말고 어느 대한민국 국민들이 용납하겠냐. 만약 현장에서 폭탄주 들이키며 꿀먹은 벙어리처럼 처신했다면 역사와 헌법과 국민이 반드시 탄핵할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박진 외교부 장관은 염치 없이 심각한 인신공격 타령하고 있는데요. 본인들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하는 게 심각한 인신공격 아닙니까? 이런 와중에 조정훈 의원이 시대전환은 안하고 태세전환짓만 하면서 문재인 정부를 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때 외교가 다 망가진 걸 윤석열 대통령이 복원 중이다. 이런 식으로 실드를 치는데 저게 제삼지대입니까? 저는 이걸 쭉 보면서 오늘 결론 내린 건 여의도 진중권, 즉 배지단 진중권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을 보더라도 정말 많은데요.
그렇게 객관적인 척하고 무조건 민주당 비난만 하고 김건희 수호에도 진심이고 양비론 확산에도 진심이고 언론 노출량에도 진심이고 이쯤 되면 뭐 배지가 있냐 없냐 차이일 뿐이라는 거죠. 이외로도 여의도 레카, 여의도 진중권 별별 시리즈들이 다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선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희두버스터에서 조금 더 자세히 제 생각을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제 외통위에서 일본에 감사하다던 천공 유튜브가 틀어져서 국민의힘에선 또 발끈했는데요. 도대체 저런 천공의 말에 대한민국 대통령이 왜 끌려다니느냐 이런 비판도 계속해서 나온 바 있습니다. 김경협 의원이 천공 영상을 제시했는데 그 영상에선 일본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황당한 소리를 쏟아내서 도대체 이게 나라꼴이 웬 말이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천이십삼 년에 천공 이슈 자체도 코미디고 실제로 저 사람의 말에 대한민국이 끌려다니는 게 보이니까 계속 분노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 태영호 의원은 여기서 갑자기 천공 얘기가 왜 나오냐 이렇게 불만 제기했다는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태영호는 말할 자격 없죠. 틈만 나면 그냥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대표 언급하면서 황당한 물타기를 하는데 태영호 최고에 대해서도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희두버스터에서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저런 주장에 대해 김경협 의원은 이건 현안 질의와 직결된 거다. 이재정 의원 또한 천공 얘기만 나오면 부르르 떠냐 라고 비판했고요. 어제 이런 단독이 나왔죠. 천공이 내주에 경찰 자진 출석한다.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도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이런 상황을 두고 천공이 저들의 아킬레스건 아니냐, 나라가 왜 이러냐, 결국 친일파들끼리 충성 경쟁하는 거 아니냐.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윤석열 정부의 문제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의 인권 문제, 무역 분쟁 등등 미래 문제 전부 다 건드리고 있다는 게 핵심이고요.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이 의원 증원을 반대한다 이렇게 언플을 치고 나오는 걸 보며 민주당에선 이거 국면 전환하는 의도다, 한마디로 꼼수다 이렇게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들도 계속 짤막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